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뭘 알려드릴 거냐면 뉴진스의 How Sweet을 알려드릴 건데 엔딩 부분을 알려드릴 거예요. 엔딩 부분에 스텝이 엄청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스텝 부분만 엔딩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진행 방향이 원래는 뒤로 가야 되는데 뒤로 가면 안 보이니까 설명을 이렇게 해드릴게요. 자, 일단 먼저 1번 앞꿈치를 밀어서 슥 나가는 거예요. 슬라이딩. 나가! 그러면은 얘가 나가면서 오른발도 동시에 앞꿈치를 벌려주세요. 얘는 살짝만 하셔도 돼요. 일단 이게 one 해서 벌어져서 나가서 무릎이 벌어져 있어요, 지금. 그 다음에 돌려서 밟으면 왼발이 돌려서 뒤꿈치를 밟으면 오른발 앞코가, 신발 앞코가 따라오는 거예요. 끌려. 얘도 무슨 말이냐면 슬라이드 해서 오라는 말이에요. 자, 벌리고 돌려서 모으고. 돌리는 거는 빠르게 가는데 얘가 밟을 때 같이 모아주는 거예요. 같이 모아. 그 다음에 살짝 앞으로 왔죠? 그 다음에 다시 모아진 오른발 돌려서 뒤꿈치 돌려서 밟으면 왼발 앞코가 나가는 거예요. 여기부터 이제 반복이거든요. 1, 2, and 3, 4, and 5 이렇게 옆으로 계속 가는 거예요. 다시 더 천천히 1 나간다. 1 나갔다. 돌려서 2 모아. 다시 돌려서 and 밟으면 1 나가. 돌려서 밟으면서 모아. 계속 무릎을 보시면 벌리고 모으고 벌리고 모으고 이렇게 됩니다. 다시 1, 2, 3, 4, 5, 6 이렇게 세 번 봐주시고 N박자까지 불러보면 1 and 2 and 3 and 4 and 5 and 6 이렇게 가는 거예요. 자, 나가고 돌려서 밟아서 모으고 돌려서 밟고 나가고 돌려서 모으고 밟고 나가 돌려서 들어 밟고 나가 돌려서 들어. 자, 이렇게 해서 1, 2, 3, 4, 5, 6까지 나갈 거예요. 그러면은 뒤로 쭉쭉쭉 세 세트를 가는 거죠. 뒤로 한번 가볼게요. 약간 안 보이니까 대각선으로 가볼게요. 5, 6, 7, 8, 1, 2, and 3, 4, and 5, 6 해서 모았다? 그 다음에 왼발을 뒤에 있는 왼발을 밟아요. 앞꿈치부터 이렇게 밟는 게 보여줘야 돼요. 얘를 밟으면 오른발이 쓱 미끄러져 나가는 거예요. 밟으면서 7 나가고 오른발 뒤로 갔죠? 예, 오른발이 다시 모아. 오른발 쪽으로 모으시면 돼요. 여기는 다 슬라이드에서 1, 2, and 3, 4, and 5, 6 밟아 모아. 해서 7, 8까지 모으는 거 한번 해볼게요. 5, 6, 7, 8, 1, 2, and 3, 4, 5, 6 밟고 모아. 손동작은 없거든요. 거의 무슨 주머니에 손 넣고 있는 사람들처럼 그냥 골반에 주먹을 대주신다거나 이렇게 가거나 아니면 진짜로 편하게 여기 이렇게 손가락 하나 정도 넣으시면서 가도 돼요. 이렇게 좀 자유로워 보이게. 다시 5, 6, 7, 8, 1, 2, and 3, 4, and 5, 6 벌려 모아 7, 8까지 왔다. 그 다음에 왼발부터 콕 짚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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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와 짚고 돌아와 짚고 돌아와. 너무 쉽죠? 요거예요. 1 and 2 and 3 and 4 and 이건데 처음 두 개는 그대로 여기 주머니에 손 아직도 꽂고 있어요. 그대로 1 and 2 and 하고 그 다음 두 개 세트는 숙여서 숙여서 3 and 4 and 그냥 콕콕 찍어주는 거예요. 1, 2, 3, 4 하고 그 다음에 아까 우리 이렇게 밀려나는 거 했잖아요. 그거랑 약간 비슷한데 이번에 이제 왼발 밟을 차례거든요. 왼발 밟으면 약간 신발 바닥에 껌 떼듯이 신발 바닥을 바닥에 이렇게 문지르세요. 문질러서 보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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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내. 여기는 약간 밟을 때 살짝 뛰어주는 느낌이에요. 밀어, 밀어. 난 열심히 달리는데 앞으로 가지 못하는 느낌. 이걸 하면서 얘도 똑같이 두 개는 그대로, 두 개는 숙여서, 숙여서 뛰어주시면 돼요. 자, 7, 8 왔죠? 그 다음 1 and 2 and 3 and 4 and 뛰어, 뛰어, 숙여, 숙여. 여기까지 해볼게요. 자, 처음부터 5, 6, 7, 8, 1, 2 and 3, 4 and 5, 6, 7, 8, 1, 2, 3, 4, 5, 6, 7, 8. 손동작 하나도 없어져요. 그래서 발동작만 거의 요거는 쉽죠. 그냥 날렵하게 하시면 돼요. 이것만 천천히 원리를 파악해서 연습을 하시면 되거든요. 원리 벌려, 모아. 모으는 건 무릎이랑 앞꿈치랑 다 모여야 돼요. 그 다음에 벌려, 모아, 벌려, 모아. 이렇게 돌리고 하는 거 너무 어렵다 하면은 그냥 벌리고 모으고 벌리고 모으고 벌리고 모으고로 일단 연습을 하세요. 밀어내는 거 뛰어왔어. 그 다음에 똑같아. 똑같은데 이번에는 천천히 뛰어야 되거든요. 천천히 1, 2, 3, 4. 여기는 좀 더 뛰어주는 느낌이 나요. 네 번을 뛸 건데 손동작 처음에 뒷손, 뒷손 올려. 나 앞손도 퍼트려. 자, 쫙 펼쳐지죠? 그 다음에 앞에 손 내려. 뒤로. 대각선으로 내려주고 그 다음 뛰는 것도 이번에 오른손 반대 내려. 이렇게 1, 2, 3, 4, 5, 6 해줄 건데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때 앞에 보는 거예요. 요 손이랑 같이 넘겨서 앞에 봐. 그 다음 마지막 손은 불러. 이리 와. 얼른 와. 얼른 와 두 번을 할 건데 착착 두 번, 한 번, 두 번 하고 바로 내려주세요. 그러면 1, 2, 3, 4 앞에 보고 이리 와 내려. 발은 아직 안 내렸어요. 다음 동작 1에 같이 내릴 거예요. 다시 5, 6, 7, 8 1, 2, 3, 4, 5, 6, 7, 8. 그 다음에 원에 발 같이 밟으면서 어깨 톡톡 털어. 어깨 털고 1 and. 그 다음에 방금 이 발을 밟았는데 또 이 발을 밟을 거거든요. 근데 앞으로 1 and 2 하면서 앞에 밟으면서 양손 뿌리죠. 뒤에 벽을 때리세요. 뒤에 벽을 때려. 손은 벽을 때리고 여기에서 디테일을 추가를 하면 손을 때릴 때 고개를 같이 숙여. 그리고 드는 거예요. 그러면 1 and 2 and으로 고개를 들어요. 그 다음에 뒤에 있는 발 뒤꿈치부터 밀어서 팡 찰 거거든요. 한 번은 비비고 차! 그리고 두 번을 갈 건데 앞에 봤죠? 그 다음에 비비는 거 시작할 때부터 손 올려요. 이렇게. 가슴 앞에다 손 대고 한 번, 두 번 차야 되죠? 찰 때 손 같이 차는 거예요. 1 and 2 and 3, 4 같이 차는 거죠. 차! 내리는 게 5 and 6에 들어갈 건데 and 6에 또 요 손, 요렇게 손 나오거든요. 이거를 두 번 팡, 팡 벽을 팡팡 미는 거예요. 때린다고 해야 되나? 팡팡 치고 바로 팔짱. 그러면 박자가 3, 4, 5 and 6 and으로 가는 거예요. 5 and 6 and. 밟고 팡팡 잡. 다시 천천히 이거부터 시작. 1 and 2 and 3, 4, 5 and 6 and 잡고 고개 끄덕이고 한 번 더 할 건데 이거는 그냥 약간 느낌이 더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건방진 느낌. 건방지게 숙였다가 어이 이렇게 숙여주는 거예요. 숙였다가 들면서 이번에는 몸을 숙여. 쿵착 숙이고 마지막은 이 팔짱을 팡 터트릴 거거든요. 또 뒷벽을 쳐요. 뒷벽을 치면서 나도 같이 점프해서 그냥 둥둥 여유 부려주시면 돼요. 여기 다시 해볼게요. 5, 6, 7, 8. 1 and 2 and 3, 4, 5 and 6 and 7, 8. 엔딩. 이렇게 하면 끝납니다. 자, 처음부터 끝까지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천천히. 손에 손 넣고 5, 6, 7, 8. 1, 2 and 3, 4 and 5, 6, 7, 8. 1 and 2 and 3 and 4 and 5, 6, 7, 8. 1, 2, 3, 4, 5, 6, 7, 8. 1 and 2 and 3, 4, 5 and 6 and 7. 탕! 엔딩. 그러면 살짝만 빠르게 해서 마지막 한 번 더 해볼게요. 5, 6, 7, 8. 1, 2 and 3, 4 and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and 2 and 3, 4, 5 and 6 and 7, 8.